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천천히 확인하겠습니다. 1번 뿌리, 자, 두 가닥입니다. 근데 이건 맹맹품 백두대간입니다. 백두대간. 근데 제가 뿌리가 안 좋아서 안 올리려다가 한 올려는 봅니다. 그래서 제가 뿌리가 안 좋아서 싸게 낼 테니까 이것도 잘 키우시는 분이 가져가셔서 키우시면 되겠네요. 이거 산반도 잘 들었습니다. 백두대간. 2번 뿌리 세 가닥입니다. 그런데 항산반입니다. 정통 항산반이가 단엽성의 단엽변의 항산반입니다. 아, 이거는 딴 사람들은 유튜브 보니까 항산반 단엽성에 이런 항산반 엄청 비싸게 내더라고요. 저는 지금 뿌리가 안 좋은 관계로 좀 싸게 내겠습니다. 항산반 좋은 항산반입니다. 또 항산반 색깔도 다 남아 있습니다. 3번. 3번은 뿌리 좋고요. 성장금 다 살아있고 장단엽입니다. 장단엽. 자, 뿌리 다 살아있습니다. 4번. 4번도 뿌리 좋고요. 다 좋습니다. 얘는 노코로 해야 될지 건개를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노코인데 건개로 빠질 확률이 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뿌리 좋습니다. 5번 뿌리 아예 좋습니다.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3반도 항산반에 잘 걸려 있습니다. 항산반에 걸려 있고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6번. 아, 뿌리 좋고요. 뿌리 엄청 좋습니다. 얘는 전체적으로 산반에 잘 걸려 있네요. 밴도 엄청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에 산반에 잘 걸려 있습니다. 뿌리도 엄청 좋네요.
7번 뿌리 약간 탄현상 있는데 성장 좀 살아있고요. 그래도 7번도 뿌리는 괜찮네요. 좋고요. 자, 이것도 야, 어민 쪽에서 약간 산반하고 서반이 걸렸는데 서반이 확실히 서반이 올라오고 있네요. 8번은 노코입니다. 노코입니다. 자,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요. 10번, 9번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뿌리 좋고요. 약간 탄현상이 있는데 뿌리는 좋고요. 좋습니다. 자, 이것도 약간 제가 봤을 때 호가 걸렸는데 일단 두화변으로 할게요. 자, 좋습니다. 10번. 10번도 항산반에 진청의 항산반이고요. 신화 달려 있고요. 뿌리는 이리 새뿌리가 하얘 다 내리고 있고요. 자, 좋습니다. 뿌리도 하얘 좋네요. 자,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다 확인하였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1번은 맹맹품 백두대간입니다. 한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5cm, 넓이는 0.5입니다. 자, 이거는 자, 이것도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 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산반 무늬가 신화에는 더 잘 나오고요. 야, 백두대간에 이 산반 무늬가 잘 나온, 이리 잘 나온 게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백두대간이 잘 나왔습니다. 맹맹품이니까 조화배이겠지요. 조화배이네요. 자, 산반도 잘 들어있고 신화에도 잘 들어가 있고 치마 잎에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산반이 백두대간 맹맹품 1번 백두대간 한촉에 1신화의 금액은 25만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뿌리가 안 좋아서 잘 키우시는 분이 가져가셔서 키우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제가 산 원가로 냅니다.
2번은 항산반입니다. 단엽성의 항산반이고요. 두 촉이고 크기는 9.5에 넓이는 0.8입니다. 단엽성입니다. 자, 난초 한번 보시죠. 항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정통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 잘 들었고 신화에도 산반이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 딱 산반, 항산반 중에 왜 최상위권 클래스네요. 최상위권. 요런 거는 난초가 항산반이 엄청 비쌉니다. 이리 잘 되는 단엽성의 항산반이. 그런데 제가 약간 뿌리가 안 좋은 관계로 아이고 저 사온강 금액보다 좀 싸게 내려고 합니다. 자, 무늬는 잘 들었습니다. 잎도 까랑까랑한 난초고요. 자, 무늬 항산반 한번 보십시오. 정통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자, 항산반, 단엽성의 항산반 두 촉에 금액은 30만원입니다. 난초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3번은 단엽입니다. 단엽이고요. 한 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보십시오. 나사가 저글저글저글저글 있고요. 이쪽에도 나사가 저글저글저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신화에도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변이 다 오가져 갖고 단엽 다 올라오고 있고요. 이것도 치마잎도 다 오가져 있습니다. 약간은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장단엽이죠. 장단엽. 정통 장단엽이 잘, 정통 이런 식으로 장단엽이 잘은 없습니다. 그런데 단엽이 다 모르겠습니다. 우린 이거는 정통 우리나라 거 장단엽입니다. 한국기입니다. 한국거. 이거는 소장가를 가서 산에서 캐갖고 기르던 난초입니다. 자, 3번 장단엽 한 촉에 1신화의 금액은 13만원입니다. 4번 3반 노코입니다. 한촉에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는 금계로 갈지 노코요는 노코인데 금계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제가 팔고 해서 딴 사람 같으면 금계라고 이야기할 텐데 저는 정확하게 노코입니다. 노코. 정확하게 노코이고요. 근데 금계로 갈지 안 갈지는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난초는 엄청 좋아 보이네요. 약간 제가 본 입장만 이야기할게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금계로 갈 확률이 80% 정도 되네요. 80%. 노코입니다. 금계는 아니고요. 금계 사람들이 또 금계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금계가 아니고 이 정도 색깔은 노코입니다. 노코. 자, 4번 3반 노코 한쪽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5번은 까닥지의 항산반입니다. 한쪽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항산반입니다. 자, 정상적으로 항산반이 잘 들었지요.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신화에도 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 신화에 보시면 신화에도 잘 올라오고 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치마잎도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산반이 잘 오고, 요 자세히 보면 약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자세히 보시면 선이 쫙 꺼져 있는데 일단 커봐야 알겠습니다. 커봐야 알겠고 일단 산반입니다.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고 까닥지에 신화에 전체 다 있는데 약간 선이 꺼져 있네요. 4번 까닥지 항산반 한쪽에 1신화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6번은 단엽성입니다. 3반입니다. 전면 3반이라 할 수도 있고요. 3반입니다. 두 쪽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변 한번 보십시오. 변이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둥근 변으로 또 3반에 잘 들어가, 둥근 변은 약간 나사키, 여기 보시면 나사키가 약간씩 있습니다. 그런데 신화에도 둥근 변으로 나왔습니다.
둥근 변으로 이쪽에는 좀 좁히던데 이쪽으로 보면 둥근 변으로 나왔습니다. 다 오가져 갖고 변도 엄청 까랑까랑하고요. 전면 산반식으로 신화는 지금 산반이 전체적으로 호식으로 다 묻었습니다. 그 배는 둥근 변입니다. 이런 식으로 둥근 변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쪽에도 지금 둥근 변으로 나와 있지요. 아, 난초 멋지네요. 약간 단엽성인데 단엽도 까랑까랑하고 이것도 약간 둥근 변이고요. 산반 약간 둥근 변으로 전체 다 둥근 변입니다. 둥근 변. 이것도 약간 둥근 변이고 이쪽에도 둥근 변이고. 와, 난초가 좋네요. 여기도 다 오가져가 둥근 변입니다. 이런 식으로 산반이 전체적으로 자 끝으로 서산반 같이 꺼져 있고 호도 꺼져 있고, 그런데 여기에 신화에 전면 산반 같이 나와 있습니다. 전면 산반 다 들었지요. 전면 산반 식으로 다 들어 있습니다. 6번 단엽성에 산반 두 촉에 1신화에 금액은 20만원입니다. 7번은 까닥지의 서산반입니다. 이거는 서반인데 신화는 서반으로 나왔습니다. 서반으로, 그냥 서반으로 할게요. 한쪽에 1신화 있습니다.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쪽 잎에 조금 산반이 들어가 있지요. 이런 식으로 약간의 배일지 안 배일지 모르겠는데 화면상으로 산반은 들어가 있지요. 산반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멋지다 진짜. 백서반이 나왔습니다. 산반에 백서반에 정확하게 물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엄마 쪽은 산반인데 신화에는 백서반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밴이 엄청 까닥지입니다. 까닥지. 이거 보시면 엄청 까닥지입니다. 까닥지 밴이고 딱 서 있는 밴이고요. 야, 이것도 잘 키우시면 한 인물 하겠네요. 진짜 인물 하겠네요. 이거 보십시오. 서반이 잘 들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백서반이. 이거는 다음에는 더 잘 나올 수도 있겠네요. 7번 까닥지에 서반 한쪽에 1신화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이거는 제가 싸게 드립니다.
8번. 8번은 3반 노코입니다. 3반 노코. 한 촉입니다. 한 촉. 한 촉에 쫑대 하나 있고요. 여기 보면 크기는 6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다 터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도 다 들어 있습니다. 잘 들었죠? 3반 노코가 그런 가닥지의 3반 노코입니다. 아이고, 이런 게 탁 해갖고 터져갖고 근개로 빠져빼면 참 좋겠네요. 아, 참 이런 걸 참 키워갖고 근개로 빠지는 이런 기분으로 난초를 키워야 되는데 잘 근개로 빠졌다고 믿어야죠. 이거 보세요. 노코는 잘 전체적으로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8번 3반 놓고 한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난초는 까랑까랑이 좋습니다. 9번 9번은 두한목입니다. 두한목이고요. 한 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이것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딱 두한목같이 딱 오가져 갖고 전통 두한목같이 딱 오가져 갖고 진청에 이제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갖고 진청에 잘 돼 있습니다. 난도 잘 비틀어지고. 그런데 아, 여기 화면상으로 약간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두한목이라고 했고요. 화면상으로 안 나오네요. 제가 가까이 대도 화면상으로 안 나오네요. 아니, 모르겠습니다. 일단 두한목에 여기 딱 두한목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진청에 다 난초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신화도 잘 올라오고 있고요. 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두한목입니다. 두한목. 두한목에 한 촉에 9번 두한목에 한 촉에 1신화에 금액은 13만원입니다. 10번, 10번은 항산반입니다. 항산반이고요. 한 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진청에 산반에 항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끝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점이 찍혔습니다. 점이. 그런데 신화에는 깨끗이 V자로 그리면서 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네요. 자, 깨끗이 산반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 이거는 진청의 산반이, 야, 이것도 벤이 까랑까랑한 벤인데 탄력을 붙이면 엄청 좋을 것 같네요. 탄력을 붙이면 산반이 좋은 산반이 될 것 같네요. 이거는 될 것 같는 게 아니고 됩니다. 제가 장담을 할게요. 이거는 모촉을 보고 또 좋은 산반 모촉을 봤기 때문에 제가 장담을 할게요. 이거는 좋은 산반이 나올 겁니다. 항산반이. 여기 보시면 산반이 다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 신화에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제가 본 결과는 산반이 엄청 멋있습니다. 항산반이. 근데 이거는 너무 좀 길어서 항산반을 좀 싸게 제가 내려고 합니다. 제가 키울 자리만 있으면 제가 키울 건데 키울 자리가 지금 모자라서 못 키웁니다. 자, 10번 산반 항산반 한 촉에 1신화에 금액은 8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